뭐 먹지? 뼈해장국 먹을까?
어디서?
여기 근처 있을 건데?
야, 이 길이 더 멀어. 네가 가는 길.
아, 그래요? 그럼 저로 큰 길로 나가지 뭐.
음. 중산 쪽으로 해서 가는 게 빨라. 택시도 다 그쪽으로 다니는데 왜 일로 가는 거야?
저 뭐야, 좀 어두컴컴한 길을 다니지 내가.
아, 삶이랑 연관되었구나.
왜? <laughs> 또 설비야 또 왜 연관지어?
<laughs> 아니, 어두컴컴한 삶.
아니야, 나 밝아 요즘에.
그래서 어두컴컴한 데로 가는 거 아니야, 좀.
그 길이 카메라가 없어.
응?
신호도 없고 카메라도 없고.
응. 그 신호랑 카메라를 왜 달아놓는데?
신호 위반하지 말라고.
그러니까 신호 위반 하겠다는 거 아니야. 어두운 삶.
그래도 다 지키잖아, 가는 길에.
지킬 거면 그냥 큰 길로 빠른 길로 가지.
알았어. 큰 길로 다니자 그러면 앞으로.
음. 왜 범죄자의 삶을 살라고 그래?
<laughs> 또 범죄자로 만들어 이제. 와, 이 형이 진짜 이제 범죄자까지 만드네?
어두운 삶, 범죄자.
왜 꼭 어두운 사람이 뭐 범죄자야?
왜 씨씨티비 피하고 카메라 피- 왜 피해? 그 카메라를 왜 피하냐고.
알아서 밝은 밝은 인생.
음, 만약에 법이 없어서 이거 신호등 같은 것도 없다?
어. 어. 어.
그러면 막 달릴 거지.
아니? 신호 지켜야지. 아, 신호등이 없다?
응.
양보를 해야지. 양보해야지.
근데 왜 너 아까 누구 껴든다고 막 뭐라고 욕하고 왜 그래?
언제? 아까 언제 그랬어?
아까 욕했잖아.
아니, 아직 어떤 여자가 길, 길 한복판에 가운데 서 있었잖아.
양보해야지.
아, 그 차도 아닌데 뭐하러 양보해?
아, 차만 양보해?
인가 그럼 도로에서, 이 도로에서 차만 양보하면 되는 거지.
예.
인가를 뭐하러 양보해?
<laughs> 인간이 중요하지. 뭐 차가 먼저야, 인간이 먼저야.
아, 그러면 횡단보도가 왜 있어?
없다니까. 없으면 없으면 어?
횡단보도가 왜 없어? 횡단보도가 없다고?
응.
그래? 그냥 도로만?
응. 그럼 양보해?
서 있지만 않으면은 지나가면은 양보하지. 근데 아까 그 여자는 서 있었잖아, 가운데 딱. 그거는 욕먹을 만 하잖아.
아니지. 그럼 양보의 개념이 뭐야? 뭘 양보하겠다는 거야?
지나가는 거.
응.
근데 걔는 딱 길을 막은 거잖아.
응.
그건 욕먹을 만 한 거지.
아, 그래?
응. 지나가는 거면 양보를 해주지.
법이 있었으면 좋겠어, 없었으면 좋겠어?
어, 약간 없었으면 좋겠어.